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반도 티비의 이기수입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주체사상은 적화통일령이다. 주체사상은 적화통일령이다. 입니다. 그러면 주체사상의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체사상이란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것이 주체사상이고, 이 사상이 사회의 모든 분야를 통제하는 초법적인 통치 이념이다. 따라서 주체사상은 조선의 정치, 외교, 사회, 군사, 문화예술, 언론 등의 모든 분야에서 유일한 지도 이념이다. 주체사상은 막스, 레닌주의를 조선 현실에 맞게 창조적으로 적용한 조선노동당의 주체사상이다. 당규약 전문에 조선노동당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주체사상과 혁명사상에 의해 지도된다. 주체사상은 인간 중심의 새로운 철학사상이다. 그것은 인간이 만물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뜻이다. 이는 철학의 원리이며 인간이 세계와 자기 운명을 개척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인간이란 자연성, 창조성, 의식성 등 세 가지 특성을 가진 사회적 존재라고 정의하고 있다. 세상에서 제일 귀한 것이 사람이며 가장 힘있는 존재도 사람이다. 힘있는 존재도 사람이다. 자연을 개조하는 것도 사람을 위한 것이고 사회를 개조하는 것도 사람을 위한 것이며 사람이 하는 일이다. 사람이 모든 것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결정하는 만큼 각 나라의 혁명과 건설의 주인은 그 나라의 인민대중이며 그것을 지원하는 힘도 인민대중에서 나온다. 모든 민족과 모든 나라의 인민대중은 자기 운명의 주인으로서 자기 운명을 개척할 힘을 가지고 있다. 주체사상은 모든 것의 주인이며 모든 것을 결정하는 사람을 더욱 힘있는 사회적 일원으로 키워서 자연과 사회 및 자기 자신의 참다운 주인으로 되게 하는 계급 해방과 민족 해방의 길을 밝혀주는 위대한 사상이다. 이상 주체사상이었습니다.
다음은 총론적 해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간은 모든 것의 주인이고 모든 결정의 주인이라고 믿는 것이 주체 사상이라고 하지만 이는 인류 역사가 시작되면서부터 인간이 모든 결정의 주체 노릇을 해왔다. 이는 주체 능력이 이미 주어져 있었기 때문이고 주체 사상에 의해서 힘이 강화된 것이 아니다. 강화된 것이 아니다. 김일성은 자신의 주체 사상과 혁명 사상으로 조선노동당을 지도하고 조선노동당은 이 두 사상을 인민과 인민대중의 지도 이념으로 삼고 있다. 주체 사상은 인간 중심 사상인 인본주의를 변용한 것이며 철학 원리가 될 수 있는 철학적 권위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따라서 세계와 자기 운명을 개척하기엔 너무나 부족한 사상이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이니까 세계에서 제일 귀하고 힘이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세상의 모든 만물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만물 공존의 섭리이다. 주체 사상은 인간이 모든 만물의 주인으로 보기 때문에 모든 나라의 혁명과 건설은 그 나라의 인민 대중에게 있다는 당위론을 편다. 이는 주체 사상을 모든 나라에 전파하여 계급 해방과 민족 해방을 하도록 하는 힘의 원천으로 삼도록 하고 있다. 이는 우선 남한에 적용하여 적화 통일을 하려는 공작으로 보인다. 위의 해설에서 보다시피 주체 사상은 인본주의를 변용해서 주체 사상이라 명명하였고 논리적 체계도 확립되지 않았으며 아무데나 무차별적으로 적용하도록 강요한 점이 역력하고 특별히 김일성의 독재 왕권 강화를 위하여 공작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주체 사상은 남한의 주사파, 민노총, 전교조, 좌파단체 등 좌파를 대상으로 교육 전파하여 계급 해방과 민족 해방을 실현시키는 수단으로 사용되었음을 수십 년간의 좌파 운동으로 확인할 수 있다.
계급 해방은 유산 계급을 타파하는 혁명이고, 혁명으로 정권을 잡은 후 민족 해방을 시킨다는 미명으로 한미 동맹을 해체하고 미군을 철수시켜 공산 적화 통일을 하려는 목표가 바로 주체사상의 궁극적인 목표인 것으로 확연히 드러나 보인다. 주체사상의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면 사상책에 끼지도 못할 정도로 조잡하게 포장된 상식에 지나지 않는다. 조잡하게 포장된 상식에 지나지 않는다. 이것을 모든 분야의 통치 이념이다라고 하면서 남한의 주사파, 민노총, 전교조, 좌파 단체 등의 사성 교육을 시켰고 좌파들은 이를 열심히 공부해왔다. 이런 엉터리 사상을 배웠기 때문에 좌파들은 그들의 생활에서 모범을 보여주지 못했다. 이는 조국의 평소의 삶을 보면 더욱 좌파 이념의 허구성을 실감할 수 있다. 조국은 전도된 가치가 그를 지배했다. 불법이 합법으로, 불의가 정의로, 악이 선으로, 위조가 진품으로, 지, 지, 거짓이 참으로 여기는 전도된 가치를 즐기며 생활했다. 거짓이 참으로 여기는 전도된 가치를 즐기며 생활해왔다. 조국은 마르크스주의의 신판 유산자였다. 그는 지성, 정치 권력, 재산, 꼼수, 지혜, 재테크, 탐욕, 집단 비호 세력까지 소유한 진짜 현대판 유산자였다. 그러나 그는 양심, 정의, 공정, 평등의식, 도덕성이 없는 방종인간이었다. 방종인간이었다. 이제 우리는 좌파의 궁극적인 목표가 남한의 계급 해방이요 민족 해방임을 확인했다. 이 계급 해방과 민족 해방이 바로 공산화 적화 통일임은 두말할 필요 없게 되었다. 그들의 민주화 운동은 공산화를 위한 전초전격인 위장민주화 운동이면서 유산자 해체 운동이었고 이것이 바로 계급 해방운동이다. 민족해방운동은 한미동맹하에 미군이 남한에 주둔하고 있는 것을 미국 식민지, 미국 식민지라고 보면서 미군 철수를 끊임없이 주장해왔다. 그들의 주장대로 미군이 철수하면 단시간 내에 남한을 적화 통일, 단시간 내에 남한을 적화 통일하려는 집요한 공작인 것이다. 주체사상은 김일성이 남한 적화 통일을 위하여 창안했고 그래서 남한 학생과 민노총, 전교조, 좌파단체에 전파시켰던 것이다. 지난 삼 년간 좌파 정권의 최악의 행보를 보면 명백하게 주체사상의 정치가 적화 통일용임을 확인시켜 주었다. 주체사상은 사상면에서 보면 엉터리 개똥사상이고, 엉터리 개똥사상이고 목적은 공산 통일용이다. 이제 이상과 같이, 이상과 같이 좌파를 갈아엎을 정당성을 찾은 것이다. 갈아엎을 정당성을 찾은 것이다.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칩니다. 그런데 어, 잠깐이요. 이 번만은 이 번에 꼭, 이 번만은 이 번에 꼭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거듭 감사합니다.